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수원에서 했었던 라이트쇼에 이어서 오는 삼월 칠일 설악 한화리조트에서 열릴 fsd 그리고 라이트쇼 공지 영상을 지난번에 올려드렸었는데요. 행사 장소가 너무 멀다는 의견이 많기는 하지만 사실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동시에 모여서 이런 행사를 하기에 적당한 장소를 찾는 것은 정말로 어렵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에프에스디를 이용한 군집주행 그리고 주차 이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처럼 주차 라인을 무시하고 빽빽하게 모두 다 주차할 수도 없어서 매우 넓은 데다가 주차 라인도 잘 그려진 곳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속초 한화리조트는 워터밤 같은 행사를 자주 하는 곳이기도 하고 공간만 놓고 보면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됐습니다. 리조트와 연계해서 행사를 주최하다 보니 오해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행사를 준비하는 주최팀에서 리조트 측에 요구해서 최대한의 객실 할인 금액과 혜택을 얻어냈습니다. 별관 디럭스 객실의 경우에 육백 객실 한정으로 만 육천 원을 추가로 할인해 주기로 했기 때문에 혹시 이미 예약하신 분들은 그 예약을 취소하고 다시 할인된 금액으로 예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 핫한 fsd 체험을 원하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시승 제공을 허락해 주신 fsd 오너님들 덕분에 약 백 명 정도까지는 fsd 체험을 해볼 수 있게 하는 기회도 만들려고 합니다. 모든 분들에게 체험시켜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공평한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서 당일 행사장 도착 선착순으로 대상자를 결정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fsd 플리쇼도 당초 계획과는 달리 좀 더 색다르게 하기 위해서 리조트 내 도로를 좀 더 넓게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곳과 또 이곳에 분산 주차된 fsd 차량들을 순서대로 출발시켜서 이 적색 화살표 경로를 따라서 라이트쇼 행사장에 도착하게 하려고 합니다. 아마 테슬라가 차량을 출고할 때 운전자 없이 자율주행으로 차량을 이동시킨다고 하는데 이런 모습과 상당히 비슷한 장면이 연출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맨 앞쪽에는 사이버트럭을 대여섯 대 정도 세우고 가장 선두의 사이버트럭 베드에는 옵티머스가 올라가서 손을 흔들면서 행진을 하면 매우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행사장에 도착하기 시작하면 라이트쇼 차량들은 미리 준비한 행진곡, 아무튼 신나는 음악을 연주하는 라이트쇼 파일을 시작하게 할 예정입니다. 아마 이때는 낮 시간대라서 라이트 효과는 잘 안 보일 테고요. 진군에서 들어오는 자율주행 로봇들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매우 신나는 음악을 미리 주차된 차량들이 틀어주는 효과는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라이트쇼 주차 형태도 기존과는 달리 이런 형태로 해서 좀 변화를 줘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기존처럼 텍스트 위주의 메시지 표출은 좀 어렵겠지만 좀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라이트 효과를 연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드럼 패드 불빛이 음악과 동기화돼서 이렇게 보이게 한다거나 혹은 팩맨 같은 게임 화면 효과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는 일 회 때 라이트쇼를 마친 후에는 행사를 준비하고 실행하는 게 너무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똑같은 쇼를 또 주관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에프에스디가 우리나라에 배포되고 나서 이렇게 수십 대의 에프에스디 차량이 모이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너무 궁금해져서 참을 수가 없어서 저도 이런 일을 또 벌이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저들이 많은 주행차들을 스스로 모아서 이런 일을 벌인 사례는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적으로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마 우리가 최초가 될 것 같은데요. 모든 것이 하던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새롭게 시도하는 거라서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준비를 철저히 해서 재작년 수원에서의 감동보다 더 재미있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접근할 수 있는 라이트쇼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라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거운 경험을 공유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